있어요.
어느 때?
성경책을 읽으면서.
어느 부분?
어느 부분이요? 십자가를 지시는 그 부분을.
그러니까요.
예.
그 말씀이 어디 쪽에 나왔죠?
마태복음이요.
네. 마태복음 몇 장이에요?
한 이십 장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이 장, 네.
그부터 쭉 뒤에까지 쭉 그,
네, 쭉, 네.
예, 예, 십자가를 지시는 모습을요. 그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고통스러웠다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어. 자, 두 번째 질문. 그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당시에, 예, 하빈 형제님께서 그 자리에 있었다면, 은 봤어요.
예, 예, 예,
목격했어요.
예,
직접 목격을 했다면
예.
기분이 어떠실 건가요?
그때 고통스럽겠죠. 제가 믿음이 지금처럼 있, 있는 상태에서 알고서 그 모습을 봤다면 가족이나 뭐 형제가 그런 아픔을 당하는 모습을 보는 느낌이었고 같았겠죠. 근데 만약에 몰랐다, 예수님이 우리한테 이런 존재인지를 몰랐다라고 하면 그 시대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바라봤겠죠. 나중에 깨달진, 깨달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 사람들은 모르지 않았습니까? 그냥 죄인으로, 그 당시 사람들은 죄인으로 그냥 바라봤죠.
음. 자, 세 번째 질문.
예.
만약에 하빈 형이 만약에 <laughs> 하빈 형 형제님이
예? 잠시 제 이름이 갑자기 익명의 형제 아닙니까? 익명의 형제로 해주세요.
임명의
예. 익명의 형제로.
임명의 형제, 아, 아, 그냥 이씨의 이씨 형제님,
예. 예, 이씨, 이씨. 그냥 이씨 이렇게 하면 돼요.
아니 이씨 형제님, 이씨 형제님은 만약에 오해하지 말고 질문을 들어주세요.
예. 오해했습니다, 이미.
<laughs> 자, 만약에 이씨의 형제님께서 만약에 그 당시에 예수님이라면 예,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신 것처럼 예수님 뭐지 못 박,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을 수 있을까요? 만약에 형제님, 이유.
못합니다. 이유요? 그 일은 죄, 죄가 있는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죄가 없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감당한다고 해도 죄를 감당할 수도 없을, 없기도 하고 그런 고통을 감당할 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거는 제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해낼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런 지금 인생에서의 각자가 갖고 있는 십자가를 짊어지는 거는 해야 되는 거지만 그 당시에 예수님이 당하셨던 그거는 할 수 있는 인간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clears throat> 자, 마지막 질문. 어, 저번에 제가 질문했던 것 중에서 그래서 플러스로 질문을 하려고 했는데 질문을 못했던 질문입니다.
예, 예,
<clears throat> 가장 어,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에 직접 가서 예배를 드리거나 직접 가서 예배를 못 드린 온라인으로 이번처럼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때에 <clears throat> 예, 뭐 혼자서 드리거나 아니면 <clears throat> 같이 드리건 같이 드리거나 할 때 원래는 혼자서 드릴 수도 있고 가족이랑 같이 드릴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아니면 친척들이랑 같이 드릴 수도 있고 친구 믿음이 좋은 친구랑 한 명이랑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데, 자, 믿음 안에서 소망이 있는 있습니까?
예. 네. 믿음 안에 소망이 있냐고요? 그러니까는 같이 예배를 드릴 수가 없는 상황인데 믿음의 소망을 갖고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느냐? 이겁니까 질문이? 어, 그거는 당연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여러 사람이 드리는 것도 좋지만 어느 시대가 되면 분명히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언젠가는 예배를 지금처럼 드릴 수 없는 시대가 온다고 성경에 써 있기 때문에 그 시대를 준비도 해야겠지만 지금 그 시대가 지금 이 현상과 이 시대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시대인가?
마지막 때가 되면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이 될 거라고 하셨던 그 말씀의 시대가 지금 시대인가라는 그 부분이 가장 걱정이 되기도 하고 이렇게 하게 되는 거지, 여러 사람이서 같이 드리고 혼자 드리고 한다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 보너스로
보너스는 안 주셔도 돼요.
<laughs> 자, 보너스 질문은 나한테 십자가란 무엇인가?
네.
나한테는 십자가란 뭐뭐, 나한테는 십자가란 뭐다.
질문이 참 어려운데요. 십자가란
자, 예를 들어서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나한테 십자가란 지고 가는 것,
지고 가는 것이요.
고난을 무거운 짐, 그리고 고난과 모든 어려움과 죄를 지고 가는 것. 바로 십자가.
음, 저는 대신 지어주신 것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지어주셔서 사실 믿기만 하면 되는 복을 주신 거죠. 사실 인간이 죄 안에 있으면 지옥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십니까?
아멘.
예, 지옥을 갈 수밖에 없어요. 죄를 지면요. 인간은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근데, 근데 회개하면 천국 갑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를 지- 지사 때문에.
십자가를 대신 져주셨기 때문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란 대신 저희를 위해서 지어주신 것이고, 그것을 알므로 인해서 다시 태어나는 거죠. 예.
네.